요즘 향수부터 디퓨저, 인센스까지 자기만의 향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딱 그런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이에요. 차크라 아로마 롤온입니다. 이 제품은 일곱 가지 차크라 포인트를 고려해서 조향했다고 하는데요. 온열 효과가 있는 patchouli, 오렌지, 레몬, 쿨링 효과가 있는 라벤더, 일랑일랑, 유칼립투스, natural olibanum까지 각 포인트별로 일곱 가지 향이 있어요. 백 퍼센트 천연 아로마 오일을 사용한 제품이고요. 피부에 잘 스며들고 끈적이지 않는 산뜻한 제형이에요. 차크라 롤온은 향 말고도 테라피의 포인트를 둔 제품인데요. 스트레스 받으실 때, 자기 전에, 근육이 뭉쳤을 때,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씩 그날에, 마스크가 답답할 때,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 사용하시면서 아로마 테라피를 즐기실 수 있고요. 휴대하기 편한 컴팩트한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아요. 일상의 몸과 마음이 지치신 분들, 차크라 아로마 롤온으로 케어해보세요.